준수야, 결혼할래?
정수희 요새 뭐 너 외롭니 뭐? 마크에서 정신 나간 거야?
<laughs>
열어.
재밌다.
재밌다 이러고 있네. 정신이 이상해. 이상 마크를 오래 하니까 너 좀 쉬어.
어? 어?
너 좀 쉬어.
왜 말도 잘 못해?
너 좀 쉬어. 너 지금
<laughs> 재밌다.
너 지금 내가 볼 때 정신 나갔어. 너 좀 쉬어야 할 때.
사장이가 친구를 두 명 잃겠구나.
<laughs>
쉬어야 할 때.
아, 호연아, 얘나 칠 주년 어떡해. 그 진짜 짧게 간다? 진짜 짧게. 완전 그냥 개짧게 갈게. 그렇지? 축하합니다. 예나의 칠 주년 축하합니다. 너무 오글거려서 너한테 이런 걸 찍는 게 조금 힘든데 그래도 너의 방송이 칠 주년이라는 아주 기쁜 날이니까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방송 더 오래 해, 허예나. 사랑해. 방송 더 오래 해, 허예나. 사랑해.
What?
가자자자고님 별풍선 다섯 개
나도 사랑해.
어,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안 되지.
무슨
준수야 동하랑 민교 팬아트 봤냐?
안 돼, 안 돼.
하는 게 히든인 듯.
아니, 수희 옷 벗어봐.
응? 어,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그건 아니
김따뚜님 별풍선
옷 벗고 침대에 누우라고?
갑옷 벗어봐. 갑옷 벗어봐. 갑 벗어. 다 벗고 누워봐.
난쟁이가 딱 직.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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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벗고 누워?
아니 수희 누워봐. 일단 체력 잡게 내가 죽여줄게.
나 이러면 곤란해.
최대한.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수희.
일어나라.
일단 누워봐 빨리.
모널씨? 살짝 봐도 되나? 와, 개 이뻐. 어떻게 다 칼단발이 저렇게 이쁘지? 성형해서 이쁜 얼굴이 아니라 그냥 진짜 개 이쁜 얼굴. 그냥 딱.
정수희 vs 문월 누가 이기나요?
그 뭔가 약간 그
아! 오케이.
박준수!
왜?
얼마 필요한데?
나 오천 원 있어.
오천 원밖에 안 필요했어?
어, 됐어.
기다려봐, 일로 와봐.
아니야, 됐어.
아니, 박준수!
됐어.
박준수!
가, 이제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laughs> 뭐라고? 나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어?
<laughs> 아, 가, 이제 좀.
박준수 어디가?
가, 좀.
박준수 어디가? 이거 받아가.
뭔데, 이거? 아, 하지 말라니까! 정수잇은 여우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하죠. 정수잇은 여우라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지린다.
준수!
수희 왜? 응?
찾은 것 같은데?
왜?
아니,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를 구해야 돼, 우리.
왜?
그 어떤 분이 준수방에서 준수가 하도 안 본다고 해가지고 말해주셨는데 제작 때 원래 그냥 현수막이 있거든?
어. 그래, 그거 현수막 그거.
어!
그거 내가 봤다니까.
근데 그게 색깔이 다르잖아, 설명란이.
아니, <laughs> 아니 수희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현수막 무늬 무언 무언가?
어, 무언가 적혀있다, 저거 저거. 저 뭔가 수상하지 않아?
이거를 진짜
색깔도 다르잖아, 현수막 무늬 무언가.
이거 진짜 해야 돼?
야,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거 그런 거에서 나온다니까.
근데 보통 다른 데, 다른 거는 다 그냥 글씨체가 저렇게 보라색이지 않잖아.
음. 근데 마법이 깃든 사과 보라색이잖아.
어, 아, 그래서 저게 보라색으로 뜬 거라고?
음, 저게 그래서 보라색으로.
아, 그런 거였어?
역시, 역시 천마 출신들답다.
<laughs> 뭔데? 인생이 피는 거야? 뭐지? 초를 들고 오라면 어디로 오는지 알려줘야지, 바보야. 뭐? 박준수 나한테 프로포즈 하려고 하는 건가 지금? 나한테 지금 청혼하려고 나 지금 특이한 말로 부르는 것 같은데? 맞지? 아, 박준수 내가 요즘 너무 눌렸나? 나한테 지금 복수하는 것 같은데? 초를 가져오라고? 준수!
아니 수희, 바닥이 이상하지 않아?
어?
불빛이?
바닥이 이상하다고?
여기 초 박히냐?
범박 준수
어, 여기 안 박혀? 박아봐.
바, 박아봐?
안 박혀?
안 박히는데?
아까운 거야.
준, 준수 프로포즈 하려고 부른 거 아니었어?
농사로 갈게. 어? 어? 아이 참!
<laughs>
빨리 히들이나 찾아.
뭐? 뭐야 박준수, 그럴 거면 방송 켜! 박준수 방송 키라고! 방송 켜! 박준수 방송 켜!
싫어.
방송 켜! 방송 켜! 빨리! 뭐야? 박준수 방송 키라고! 어디 갔어?
어, 뭐야, 뚜벅이다.
칠.
어, 뭐야, 뚜벅이다.
뭐야 저 사람? 진짜 어이없어. 나도 나도 탈 거 있는데 뭐야? 뭐야 진짜 어이없어. 저런 사람이 낯을 가린다고?
왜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이런 거 아니야? 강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다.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떻, 어떠냐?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콩깍지는 다 콩깍지인데 이게 왜 어렵지? 중앙청 찰당 중앙 중앙 <laughs> 너 해보세요 이거.
네? 저거 어려웠다. 잠깐만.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어 뭐야?
아니, 나 이것도 어 뭐야 수츠씨 오랜만이에요.
수희님, 수희님. 아니, 아니, 제가 십만 찍는데 저도, 저도 제가 구독 하나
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눌렀거든요.
진짜요?
예.
인증해주세요.
그, 혹시 저 한 천 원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왜요? 왜요?
아니, 그냥 그, 저, 제가 지금 돈이 부족해가지고 돈 좀, 좀 빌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갚을게요.
그러면은 저 구독한 거 인증해주시면은 제가
삼천삼백.
아, 예.
바로 보여, 보내드릴게요.
네, 방송 보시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지금 누르시면 안 돼요.
아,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런 거 안 합니다, 진짜.
어, 화면이 가려져 있는데?
아니요, 이거, 이거, 그, 그거 검색하느라, 검색, 예.
어, <laughs> 어, 진짜네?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저 구- 구독 돼 있어요.
음, 아, 딸깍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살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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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음, 알았어, 스투씨. 너무 감사하니까 제가 또. 아, 근데 이거 그냥 드려도 되나, 이거?
아, 진짜, 진짜로 천 원만, 천 원 빌려주세요, 천 원만.
아, 나중에 갚을 거죠?
네네네.
아, 알았어요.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줘도 되나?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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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벤 비워야 된다, 오케이.
<laughs> 여기요. 진짜 구독 취소하면 안 돼요, 스투씨.
와, 나이스.
저 꼭 검사할 거예요.
아니, 구독 취소 절대 안 하겠습니다. 절대 안 하겠습니다. 예.
알았어요. 고마워요, 스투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계속 구독하라고 방송에서 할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laughs>
아, 이 채널이었구나.
근데 이거 스트님의 구독인데 천 원이면 너무 값싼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예전 나 이거 스트님의 구독인데. 아, 구취할 것 같은데 구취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잠깐만, 근데 스트씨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사라졌어.
뭐야, 스트님 다이어트 하셨어? 뭐야? 아, 다이어트 하고 계셔?
야, 새우 자수정.
어, 뭔가 진짜 사람이 진짜 달라 보인다. 뭐지?